요즘 평년 겨울의 기온을 보이면서 추위는 다소 누그러졌는데요. 예보 전반인 수요일에는 다시 추위가 찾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월요일에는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는데요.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를 통해 한 주간의 날씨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압의 영향으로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월요일에는 제주도의 남쪽 기압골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오겠습니다. 수요일에는 강한 바람과 함께 추워지겠고 해상에서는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기온은 전반에는 평년보다 조금 낮겠지만 후반에는 비슷하겠습니다. 강수량은 평년보다 적겠지만 제주도는 비슷하겠습니다. 주간예보였습니다.